자, 2번의 정답은 4가 정답입니다. 2번의 정답은 4. 자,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어느 물체 시각 t에서의 위치 x, y가 x는 2 더하기 2의 코사인 t고 y는 6 더하기 2의 사인 t로 주어져 있다. 이 물체가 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을 때와 가장 가까이 있을 때의 두 거리의 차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 자, 얘는 주어진 x, y 관계식 가지고 주어진 t에 대한 관계식 가지고 x, y에 대한 관계식을 찾으면 되는데 어떻게 찾느냐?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니까 그 관계식 가지고 찾는 거야. 즉, 이 관계식을 만족하는 코사인 t는 2 넘기고 나누면 2분의 x-2가 되고 이 관계식을 만족하는 사인 t는 넘기고 나누면 2분의 y-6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t 더하기 사인 제곱 t는 1이다 라는 사실로부터 넣어주면 2분의 x-2의 제곱 더하기 2분의 y-6의 제곱은 1이다. 양쪽에 4 곱하면 x-2의 제곱 더하기 y-6의 제곱은 4다라는 관계식 나오겠지? 그러면 여기 요 t에 대한 미지수 t에 대한 관계식을 갖는 x, y는 중심이 2,6이면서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 위에 있는 점들이 x, y다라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원점에서 가장 멀 때랑 가장 가까울 때, 원점에서 중심을 지날 때 여기서가 가장 멀 때고 여기서가 가장 작을 때겠지? 그래서 중심 2,6과 0,0 사이의 거리 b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루트 40, 2루트 10. 그럼 최대는 2루트 10 더하기 반지름 2. 최소는 2루트 10 마이너스 반지름 2. 얘네들의 차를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4가 답이다 라는 거죠.